가치 일 더하기 가치 이는 컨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왕초보를 탈출하는 데 있어서 가장 도움을 주는 남자 마왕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컨셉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이천십구 트렌드에서도 말하듯이 컨셉팅이 이번 연도의 트렌드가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요. 정확히 컨셉은 옛날부터 계속 계속 사업을 정말 잘 될 수밖에 없게 해주는 게 컨셉이었어요. 그렇다면 그 컨셉을 어떻게 해야 되냐, 컨셉을 가져라 라고 하도 뭐 컨셉이라는 게 쉽다고도 말을 하고 이러는데, 막상 컨셉이라는 게 아, 뭐 하려고 하면 어려워. 이게 말 쉽지 딸랑 두 글자밖에 안 되지만 이 두 글자 되는 게 그렇게 어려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까 합니다. 먼저 이 두 글자라는 점을 그냥 강조를 하는 이유도 가치 일 더하기 가치 이는 컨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 더하기 이가 뭐 삼이어야 되는 거 이런 내용이 아니라, 그럼 그 내용을 하나 알려드리면, 먼저 상품 본연이 갖고 있는 거, 그 내용은 가치 일이에요. 우리 저한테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이나 뭐 하려는 분들은 분명히 경쟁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경쟁사가 있다는 거는 그에 관련된 아이템이 주제가 있을 거예요. 뭐 보험 영업을 하시는 분은 보험이 아무리 어디 보험사가 좋고 뭐 A 보험사가 좋고 B 보험사가 좋고 뭐 D 보험사가 좋다 이렇게 말하는데, A 보험사랑 B 보험사랑 뭐 C 보험사, D 보험사 뭐 이런 게 있어도 결국은 보험이잖아요. 약간의 보장 내용이 조금씩 달릴 수 있어도 솔직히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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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엇비슷하다고 요즘은 많이 거의 엇비슷해지고 있다고 다 들었어요. 그러니까 막상 체인지하기도 좀 힘들고 이러니까 그렇게 돼 있는 건데, 일단 그게 가치 일이에요. 그거를 가치 일은 특히 나만 줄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좀 더 쉽게 정의를 하자면 나만 줄 수 있지 않은 거, 이미 회사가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면 회사가 주어지는 거가 가치 일이고요. 또는 나만 줄 수 있지 않은 거는 가치 일이에요. 예를 들어서 영업이 아니에요. 그럼 중국이나 어디서 뭐 타오바오 뭐 그런 거 여러 가지 해서 물건을 띄어다. 대래 우리가 온라인 쇼핑몰 시장에 파는 분들이 많잖아요. 부업을 하신다고 스마트스토어나 뭐 여러 가지. 그럼 판매를 하셨을 때 그 판매한 상품이 가지고 있는 본연의 기능은 가치 일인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하셔야 돼요. 가치 일은 상품 본연이 가지고 있는 내용. 그렇다면 가치 이란 뭐냐? 그건 나만 줄 수 있는 거예요. 무형이어도 되고 뭐 유형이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딴 거는 아니고 굳이 나를 선택해야 될 이유를 가치 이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게 어마무시하지 않아도 돼요. 뭐 이것 때문에 물건을 살 거면 얘는 한 짜웅인데 이걸 사는 데 있어서 약간의 조미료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 뭐 보면은 라면에서 요즘 예전에는 짜장라면이 한 가지밖에 없었잖아요. 일요일 요리사를 만들어주는 그거 하나였었는데 지금은 짜장라면이 얼마나 많아요. 그 짜장라면 결국은 맛을 보면은 와 이거 너무 맛있고 이건 짜장 맛이 본연이 없어. 막 와 이건 진짜 막 중국 전통의 맛이고 이건 뭐 차이나타운 맛이나 이런 게 없어요. 솔직히 눈 감고 먹어보거나 그냥 누가 비벼갖고 와서 두 개 딱 두고 먹어보면은 어, 둘 다 그냥 맛있네 라는 생각이 들지, 와 이거는 말이야 이거 평가를 하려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솔직히 뭐 맛평가단이에요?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소비자들도 뭐 평가를 하는 것보단 그냥 배고프니까 먹는 것처럼, 뭐 보험이 필요하니까 사는 것처럼, 뭐 물건이 필요하니까 사서 쓰려는 것처럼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산이니까 좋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제주도 산이 갈치니까 좋고 목포산 먹갈치니까 좋고 막 이런 경우가 있는데 결국 갈치예요. 졸여놓으면 몰라. 그러니까 맛이 있으니까 야 이거 어디야? 그러니까 제주도 거야. 그러니까 아 제주도 거라서 좀 맛있네. 약간 이 정도 생각을 할지 몰라도 제주도 거라서 선택을 할, 먹고 나서 만족에 대한 평가지 구매에 대한 평가는 아니란 말이에요. 마케팅에서. 그럼 구매를 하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 거라는 거지? 그럼 우리가 지금 제가 가, 갈치 얘기로 갑자기 막 전환이 되고 이러는데 여러 가지 상품을 뭘 다룰지 모르니까 어떠한 상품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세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제 카페에 와서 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거 상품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일단 간단하게 알려드려서 가치 이라는 건 그러면 뭐가 될까? 뭐 간단하게 방금 갈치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럼 갈치에서 양념장이 있어. 그거를 우리 엄마는, 저희 어머니는 좀 갈치 조림을 하도 많이 해서 원래 조림을 하나 할 줄 몰랐는데 거의 삼십 년 넘게 아버지가 맨날 갈치조림이나 이런 거 해달라니까 그래서 양념장을 아주 맨날 만들어서 별의별 특수하게 잘 만들어요. 아주 신기할 정도로 이제는 어디, 어떠한 맛집보다 솔직히 잘 만들거든요. 그럼 그 특제 양념장을 만들어서 그 밀봉을 딱 한 다음에 갈치랑 같이 끼워준다. 그 막상 원가랑 따져봐요. 간장에다 고춧가루 치고 뭐 약간 뭐, 뭐 마늘이랑 뭐, 뭐, 이게 뭐 야채 좀 쓸어가지고 파랑 뭐, 뭐 섞어갖고 뭐, 뭐, 뭐 어떻게 해가지고 이렇게 담아서 꽉 담아서 주면은 그거 몇 푼 안 들어가거든요. 솔직히 만 원도 안 들어가. 하지만 그 만 원도 안 되는 거로 수-, 어마무시하게 많이 만들 수 있어요. 한 사-, 서른 개나 그 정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갈치 한번 먹을 정도는 갈치 서른 개 팔 수 있어요. 만 원 더 들여서. 갈치 대비상 어? 상대적으로 갈치 한, 한쪽에 오만 원짜리를 판다, 뭐 몇만 원짜리를 판다 하는데 그거 하나 좀 준다는 거로 그걸 선택할 이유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거는 왜냐, 양념장을 나만 주니까. 물론 그 양념장이 맛이 있다는 거를 좀 더 증명을 해줄 만한 그런 후기 자료나 이제 이런 거를 어필하면 좀 더 좋죠. 그게 마케팅인 거예요. 따로 이렇게 어필을 할 때 마케팅이 아니라 그게 컨셉인 거예요. 아, 나 말하다 맨날 맨날 까먹네. 여러 가지 막, 막 해주고 싶은 말 너무 많으니까 막 이렇게 좀 말이 헷갈릴 때가 있어요. 일단 컨셉이라는 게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가치 원은 갈치, 갈치 누구나 팔 수 있잖아요. 저도 팔 수 있어. 지금 당장 새벽에 노량진 시장이나 연안부두 가서 경매시장 가서 거기서 싸게 뛰어다 여기 가, 강남 와가지고 뭐 저쪽 뭐 신촌 가서 사람들 좀 돈 많이 쓸 것 같은 데다 딱 사서 주면은 돈 버는 거잖아요. 하지만 굳이 나를 선택해야 된다 싶으면 나를 선택, 우리를 선택해야 되는 맛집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거. 그래서 그거를 만들어주는 그 양념장 같은 게 유형 상품이라면 그래요. 정 그것도 없다. 와, 그거 만들어서 어떻게 귀찮게 해주냐. 그럼 그런 레시피를 써서 줘요. 다른 데는 조금이라도 그냥 갈치만 팔고 있을 때 우리 갈치를 사면은 소금구이를 했을 때 먹는 방법과 뭐 불 조절하는 방법부터 뭐 이렇게 시작해놓고, 여기는 양, 조림을 해볼 때는 조림, 찌개를 해볼 때는 찌개, 이런 식으로 갈치에 대한 삼 단 조리법에 대해서 알려준다. 어떤 거를 먹을지 알려주면은 한 마리 시켰을 때 그 하나만 보내주고, 두 마리 시켰을 때는 두 가지 보내주고, 세 마리 이상 시키면은 세 가지 다 보내주겠다 라고 하면은 어? 세 가지 다 먹어보고 싶은데? 그럼 세 마리 시킬 수도 있겠죠. 그게 컨셉을 가진 힘이에요. 별거 아닌 그 세 가지 조리법을 하나씩 한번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이 갈치를, 갈치 굳이 솔직히 맨날 먹으면 질릴 텐데 갈치 굳이 세 번이나 한번 먹어보겠다는 생각이 들으면서 구매하게 된다. 컨셉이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바로 컨셉의 힘이라는 겁니다. 우리 컨셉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 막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진짜 별거 없어요. 그냥 그 가치 원을 보조해 줄 수 있는 뭔가가 있으면 돼요. 뭐 책을 판매한다 싶었을 때도 어, 책 자체가 너무 좋아. 어, 베스트셀러가 우리 종, 우리의 지금 도, 집에 들어왔어요 하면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솔직히 그 내용을 어, 굳이 거기에서 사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굳이? 어, 굳이? 라는 생각을 할 텐데, 그럼 거기에 왔을 때, 우리 집에 왔을 때라면은 그럼 책을 선물할 수 있, 선물하시는 분, 책을 선물하시는 분이라면 제가 진짜 책, 책에 들어가는, 제가 책, 책방을 운영하면서 책을 정말 많이 읽기 때문에 선물하시는 분께 진짜 기가 막힌 생일 선물 문구, 여자친구에게 드리는 문구라면은 여자친구가 감동할 수 있을 만한 문구, 친구한테 선물하면 어떤 친구에 따라서 감동할 수 있는 문구, 좀 더 윗사람한테 한다면 윗사람, 아랫사람한테 아랫사람, 뭐 가족한테 하는 가족, 친구, 뭐 형제, 누가 됐던 나는 우리 집에서 구매했을 때 제가 많이 읽은 명언과 여러 가지 문구를 토대로 그 선물에 들어갈 수 있는 기가 막힌 멘트를 손쪽지로, 손글씨로 써서 포장, 이쁘게 포장해서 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굳이 거기 가서 책, 책을 사야 될 이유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인터넷 주문하면 내가 또, 아, 무슨 말 쓰냐 하고 포장 또 다시 해서 포장도 또 다시 다 사서 해야 되는데, 거기 가면 포장도 해주고 게다가 이쁜 문구까지 해줘. 포장해주는 거는 결국 다른 서점에서도 할 수 있지만 이쁜 문구까지 써준다? 이거는 그 사람만 할 수 있는 능력이 될 수 있어요. 물론 다른 사람이 따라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 사람이 따라하는데 어떻게 되겠어요? 시간과 공을 들여야 돼요. 당장 따라할 수는 없어요. 당장 따라할 수 없다면은 가치 이가 될 수 있어요. 당장 따라할 수 있다 하면 가치 일인 거예요.
일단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일단 컨셉을 짜는 데 있어서 조금 더 편해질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은 당장 오프라인 매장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이 다음 이야기 좀 더 궁금하시거나 아니면은 제가 맨날 맨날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거 어떻게 접목시키면 좋을까? 여러분들 많이 도와드리고 싶어요. 뭐 그 도와드리면서 저도 뭐 도와드리는 것 자체가 일이니까 뭐 도움을 청하라고 뭐 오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좋습니다. 일단 오실 때 마음가짐도 여러 가지 필요하고 있고, 아 이건 편집해줘. 필요 없다.
이거 편집해요.
짠! 방금 편집해줘요. 오케이. 자, 중간에 잠깐 날려먹고 제가 말실수를 좀 해서 날려먹고 다시 시작합니다. 댓글 필요한 거는 일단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 댓글 좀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주시면은 그 내용에 대해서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구독자, 아 정말 그레이트합니다. 주말 동안에 구독자 두 명이나 늘었어요. 토요일에 한 명, 일요일에 한 명. 와, 한 달 지나면 삼십 명 늘어났고 일 년 지나면 삼백육십오 명 늘어나 있을 거야. 완전 대박 사건이지 않아요? 와, 구독자 한 명 한 명 늘어나는 게 이렇게 행복한 줄 몰랐습니다. 애들 너무 쉽게 제가 구독자를 막 모았다. 이천팔백 명? 이천 몇 명, 몇백 명 모였다가 아이들이 훅 하고 날려먹었거든요. 와, 정말 지금 한 명 한 명 늘어나는 우리 구독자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제 네이버 카페에 마케팅 왕초보 학교 검색하시면 카페에 있어요. 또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 플러스 친구 있으니 플러스 친구에 들어오셔도 되고, 여러 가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채널들 각 채널에 들어가서 검색하면 생각보다 많이 나오거든요. 그럼 나오셔서 내가 필요한 내용 일단 싶으면 거기에 대해 글을 남겨주세요. 거기 오셔서 자 글을 남겨주셔서 하면은 제가 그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